안녕하세요. 바른수면연구소 소장 서진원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야외로 나왔는데요. 제가 어디 있을까요? 바로 이케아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이케아에 온 이유는 거실 인테리어의 핵심 요소이자 휴식을 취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소파에 대해 살펴보기 위해서인데요. 수많은 선택지에서 고민하는 분들을 위해 어떻게 하면 나에게 딱 맞는 소파를 고를 수 있는지 제가 하나하나씩 차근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네, 오늘 이케아의 소파를 소개해드리러 왔는데요. 간혹 소파에서 오랜 시간 주무시는 분들 있잖아요. 저희 바른수면연구소에서는 소파에서 주무시는 것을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루 이틀은 잘 수 있어요. 근데 소파에서 한 달 이상, 두 달 이상 이렇게 자는 습관이 들면 척추 건강이 굉장히 좋지가 않습니다. 아무리 좋은 소파를 하더라도 매트리스에 비하면 수면에 최적화된 제품이라고 보기 어렵거든요. 그래서 하루 이틀은 어쩔 수 없는 상황 때문에 잘 수 있지만 한 달, 두 달 이렇게 주무시는 것은 정말 권장드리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소파에서 생활을 장시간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소파에서 TV도 보고 책도 읽고 막 이렇게 하실 때는 항상 20분에 한 번씩 자리를 바꿔주시고 자세를 바꿔주시고 그리고 이렇게 스트레칭을 해주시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왜냐면 20분 정도 한 자세로 계속 있으면요, 그 부위에 압력이 굉장히 많이 가요. 하중이 많이 가기 때문에 무리를 줄 수가 있고, 그러다 보면 몸 컨디션이 굉장히 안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 밸런스가 맞지 않는 거죠. 그리고 소파에서 자면 또 안 좋은 이유가 뭐냐면 우리 몸은 자는 순간을 기억합니다. 침실에 들어가서 매트리스 위에서 잔다. 이게 어떻게 보면 조건반사처럼 침실에 들어간다, 매트리스에 눕는다, 그럼 잔다, 이렇게 연결이 돼야 되는데 소파에서 잘 경우에는 이게 내가 TV를 보는 상황인지 책을 보는 상황인지 자려고 온 상황인지 우리 몸이 인식하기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면은 침실에서 매트리스에서 자는 걸 가장 추천드리고요. 만약에 내가 소파에서 잘 수밖에 없다 하시면 위쪽에 토퍼 등을 깔아서 조금 더 안락한 수면 환경에서 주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어느덧 이야기하다 보니 소파존까지 오네요. 이케아에서 소파존을 찾기는 매우 쉽습니다. 왜냐면 매장에 완전 초입부에 있거든요. 이렇게 초입부에 있다는 건 이케아가 소파에 그만큼 자신이 있다는 뜻이겠죠. 여기 보시면 되게 다양하게 있죠. 패브릭 소파가 먼저 눈에 들어오는데요. 여기 앙에르스뷔 19만 9천원이에요. 22만 9천원에서 지금 할인 판매를 하고 있고, 이렇게 노란색 제품들은 할인하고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좀 더 가성비 좋은 제품을 찾으시면 노란색 사인을 따라다니시면 되겠습니다. 이 제품이고요. 되게 아담하죠. 어떻게 보면 두 명이 앉으면 딱 맞을 그런 사이즈입니다. 패브릭 소재고 부드럽고 내구성이 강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 커버는 이게 일체형이라서 분리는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케아는 어떤 이런 디테일이 살아있거든요. 옆에 보시면 여기 주머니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리모컨이나 아니면 내 스마트폰을 여기 놓고 그렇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요, 이렇게 아래가 비어 있어요. 공간이 있는 거죠. 이거는 취향에 따라 다른데 어떤 분들은 나는 아래가 막혀 있는 게 좋다 하시는 분도 있고, 어떤 분들은 나는 여기 청소하고 싶기 때문에 여기 뚫려 있는 게 좋다 하시는 분도 있어요. 그리고 이 아래를 수납으로 어떤 바구니 같은 거 놓는 분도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다양하게 그렇게 사용할 수가 있고, 그래서 제 생각에 원룸에서 자취하시는 분들이 방의 분위기를 좀 예쁘게 만들 때 이렇게 깔아놓고, 가격도 워낙 저렴하다 보니까 20만 원 안 되는 비용으로 이렇게 구매할 수 있는 소파가 또 아주 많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구매하신 다음에 집에서 편하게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앉으면 아주 푹신하지도 않고 아주 탄탄하지도 않아요. 적당한 쿠션감이라고 보여지고요. 소파를 고를 때 중요한 게 뭐냐면 그냥 디자인만 보고 고르면 나중에 내 생각과 많이 달라서 후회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이렇게 꼭 앉아보고 누워보시는 게 좋고, 그리고 여기 쇼룸에 막 사람들이 많이 돌아다니시잖아요. 근데 이렇게 이케아에서 눕는 거에 대해서 아무도 신경 안 쓰기 때문에 편안하게 그렇게 누워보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케아 직원분들도 이런 걸 적극 권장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위에서 정말 아주 비상식적인 행동만 하지 않으신다면 아무도 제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편안하게 이렇게 앉아보시고 누워보시고 구매하시는 것이 좋은 방법입니다. 또 다른 제품을 보여드릴게요. 이쪽 가보시죠. 네, 글로스타드입니다. 사이즈가 아까 본 제품보다 더 아담하네요. 이렇게 쇼룸에서 직접 제품을 보고 구매할 수 있는데 20만 원 이하 가격대는 많지가 않습니다. 제가 또 한번 앉아볼게요. 네, 무난한 편안한 그런 느낌이고요. 보시면 특징이 아래 공간이 상당히 넓은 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개방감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좋을 것 같고요. 또 아래 청소하기 원하시는 분들 좋겠죠. 수납 공간도 또 충분히 쓸 수 있으니까요. 요거는 사이즈가 굉장히 아담하기 때문에 제 생각에 발코니나 베란다에 놓으면 홈카페 같은 느낌이 물씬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면 식당을 하시거나 레스토랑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대기 공간에 작게 놔도 굉장히 분위기를 좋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제품입니다. 다만 이제 등받이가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에요. 그래서 뭔가 이렇게 뒤에 기대는 느낌보다는 이렇게 앉아있는 느낌에 좀 더 가까운 제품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세히 보시고 또 직접 만져보시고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소파를 보실 때도 생각하셔야 될 게 뭐냐면요, 등받이의 높이 그리고 이 좌방석의 깊이를 보시면 좋습니다. 뭐냐면 등받이가 나한테 적합한지, 예를 들면 내가 이렇게 많이 기대는 성격이면 등받이가 높은 게 아무래도 낫겠죠. 근데 내가 뭐 그렇게 기댈 일이 별로 없다 그러면 크게 중요하지 않을 수도 있고요. 이 좌방석, 앉는 방석 같은 경우에 이게 넓으면 아무래도 좀 더 이제 쉬기가 편하겠죠. 이렇게 다리를 이렇게 놓기도 괜찮고요. 그리고 잘 수도 있고, 이런 부분 신경 쓰시면 되겠습니다. 또 의외로 간과하는 것 중 하나가 뭐냐면 소파의 높이예요. 왜냐면 앉았을 때 내 무릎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구부러지는 높이가 가장 적합한 높이거든요. 근데 너무 낮으면 일어나고 앉을 때 무릎에 무리가 갈 수 있겠죠. 우리가 좌식생활 오래 하면 무릎이 좋지가 않잖아요. 그것처럼 적당한 높이로 구성된 제품이 무릎 건강에 좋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케아 소파의 또 가장 큰 특징 중 하나가 모듈형으로 구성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나라 소파 브랜드들은 모듈형이 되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 이렇게 딱 세팅이 돼서 완제품으로 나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이케아 소파는 모듈형으로 구성할 수 있어서 나중에 아기가 태어나거나 가족 구성이 늘었을 때 얼마든지 코너를 추가하고 툴을 추가하고 이런 식으로 가능하다는 게 되게 장점입니다. 그리고 또 이케아 소파는 커버가 분리가 가능하다는 특징이 있어요. 물론 이제 다른 브랜드들도 커버 분리가 가능한 경우도 있지만 이케아는 그 가지수가 굉장히 많고 또 소재도 다양하기 때문에 내가 커버를 교체하면 여름엔 좀 시원한 느낌으로, 그리고 겨울엔 좀 더 따뜻한 느낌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리 옵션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보시면 이 다리가 다 다르거든요. 이렇게 좀 낮은 느낌도 있고 높은 느낌도 있고 원목도 있고 스틸도 있어요. 다리 높이를 다르게 해서 내가 원하는 그런 소재와 원하는 높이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간혹 가다가 우리나라 또 소파 사용법 아시잖아요. 이렇게 많이 쓰시잖아요. 이렇게 많이 쓰셔갖고 너무 높은 거 싫다, 그래서 다리를 빼고 쓰시는 경우도 있는데 이케아에서는 그렇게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소파가 바닥에 바로 닿으면 아래서 습기나 온기가 올라오기 때문에 소파 내구성에 좋지 않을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케아 소파는 바닥에 바로 놓고 사용하는 것을 권장하지는 않습니다. 네, 이케아 쇼룸의 또 아주 특징 중 하나는요, 옆에서 설명해 주시는 판매사원이 없다는 거죠. 응대 없이도 내가 설명만 보고 구매할 수 있도록 설명이 잘 되어 있고요. 또 이케아는 기본적으로 이케아 매장을 어떻게 생각하냐면 플레이그라운드라고 생각합니다. 놀이터인 거죠. 그냥 내가 여기서 여러분들이 자고 있어도 정말 뭐 이상하게 자지 않으면요, 아무도 뭐라고 안 합니다. 내가 내 집에서 써보듯이 그렇게 사용하라는 거죠. 어떻게 보면 되게 당연하게 보일 수도 있지만 다른 가구점을 생각해보면 상당히 또 되게 특이한 거거든요. 왜냐면 여러분들 대부분의 가구 쇼룸에 방문하시면 응대자가 붙어서 막 설명해드리고 하잖아요. 근데 사람에 따라서는 또 아, 나는 그냥 혼자 보고 싶은데 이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케아는 응대 직원이나 세일즈맨 옆에서 설명해드리는 게 아니라 그냥 혼자서 마음껏 누워보고 인터넷에서 찾아보고 또 설명을 보고 구매하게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케아 특징이 뭐냐면요, 이렇게 가다 보면 그 제품에 적합한 쿠션이나 소파 방석 같은 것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요거 이거랑 같이 쓰면 되겠네, 이런 방석들이나 쿠션들이 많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구성하기 되게 좋다. 그래서 이케아는 어떤 느낌이냐면 내가 공부를 하면 많이 할수록 되게 센스 있게 잘 쓸 수 있는 거죠. 내가 계속 상상력을 발휘해서 조합을 만들어 가다 보면 어떻게 보면 이케아에서 생각지도 못한 정말 나만의 좋은 제품이 탄생할 수 있는 게 이케아입니다. 네, 다음 제품은 에플라뤼드입니다. 색상을 보시면 굉장히 원색 컬러의 벨벳이기 때문에 강렬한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좀 강렬한 느낌 좋아하신다 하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특징이 뭐냐면요, 소파인데 포켓 스프링이 내장돼 있다고요. 그래서 앉았을 때 조금 더 안정감이 있습니다. 독립 스프링이기 때문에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흔들어도 옆에 사람의 움직임에 크게 영향을 받지 않는 거죠. 그래서 나는 좀 착화감이 많이 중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특히 나는 소파에서 좀 잘 일이 많다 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 선택하셔도 그렇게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 이케아의 또 아이디어 상품 같은 등받이 쿠션이 있습니다. 여기 어떤 구조냐면요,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요걸로 이제 사람 때리는 그런 흉기가 이렇게 꽂는 거예요. 이렇게 꽂으면 고정이 돼요. 그래서 안정감 있게 쓸 수 있죠. 굉장히 이런 거는 아이디어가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이렇게 하면 편하네요. 그래서 이케아에서는 이런 소파 액세서리도 상당히 잘 되어 있습니다. 롱아뤼드라는 제품입니다. 패브릭 질감인데요. 굉장히 어떤 이런 질감이 구현이 잘 되어 있어요. 이케아 소파는 이런 부분에서 모듈식으로 제작된 경우가 많기 때문에 구성을 바꿀 수 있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이건 특징이 이렇게 수납이 있어요. 원목 느낌의 수납이 있어서 어떻게 보면 이런 패브릭과 나무 느낌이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안을 보세요. 이렇게 써 있네요. 안을 한번 볼까요? 안을 보라고 하니까. 그러면 이렇게 콘센트 같은 거를 이렇게 수납할 수 있죠. 그래서 여기 구멍도 뚫려 있기 때문에 우리가 보통 소파에서 스마트폰도 많이 하고 아니면 뭐 태블릿 PC도 많이 보고 전자기기를 많이 다루잖아요. 그럴 때 이 수납함에 이 콘센트를 넣고 쓰면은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렇게 원목과 패브릭의 매치가 되게 훌륭한 것 같아요. 디자인적으로도 굉장히 완성도가 높아 보이거든요. 또 롱아뤼드 제품의 특징은 뭐냐면요, 커버를 고를 수도 있고 다리를 고를 수도 있습니다. 다리가 우드 타입도 있고 메탈 타입도 있는데요. 여기 뒤를 보시면요, 여기 이렇게 나가죠. 이 메탈 타입을 할 거냐, 이렇게 원목 느낌 목재로 할 것이냐 고를 수가 있습니다. 사실 국내 소파 제작 업체에서는 이거를 고르지 못하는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근데 이케아는 이렇게 어떻게 보면 선택지가 되게 많다, 이런 부분에서 또 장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앉으면요, 요건 좀 부드러운 느낌이에요. 아까 제가 리뷰해드린 제품들은 약간 탄탄한 느낌이 있었는데 요건 상당히 좀 편안한 그런 쿠션감이 있습니다. 폼으로 구성된 걸로 보여지고요. 폼이 이렇게 얇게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 굉장히 좀 깊이감 있게 들어가 있어서 앉았을 때도 편안한 느낌입니다. 다만 좀 탄탄한 느낌 좋아하시면요, 오히려 조금 안 맞을 수도 있다. 왜냐하면 착화감이 다 다르기 때문에 직접 앉아보시고 누워보시고 구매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 소개드릴 소파는 쉐데르함입니다. 여기 보시면요, 여기도 쇠데르함, 저기도 쇠데르함, 여기도 쇠데르함. 여기서 느낄 수 있죠? 쉐데르함이 이케아 소파의 대표 모델 중 하나입니다. 쇠데르함 소파가 인기가 많은 이유는 모듈형인데다가 패브릭이 굉장히 대중성 있는 컬러로 나왔기 때문인데요. 내가 구성을 계속 바꿔갈 수 있다는 거지. 처음에는 이렇게 3인용 소파로 샀어요. 근데 나중에 우리 가족이 더 늘어나서 좀 더 크게 하고 싶다 하시면 모듈형이기 때문에 쉽게 확장해 나갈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많은 공간을 할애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만큼 많이 팔리고 그만큼 인기가 많다는 뜻입니다. 색상도 보면 굉장히 무난한 편이에요. 보시면 남녀노소 누구나 호불호가 갈리지 않을 그런 그레이 색상, 약간 그런 느낌에 가깝고요. 또 색상도 또 이렇게 편안한 느낌, 베이지 느낌도 있기 때문에 원하는 대로 그렇게 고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앉으면요, 편안하네. 이렇게 보시면 프리미엄 매트리스의 pillow top처럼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지퍼 형태인 것 같아요. 분리도 할 수 있어서 나중에 이거를 또 교체할 수 있는 이런 형태로 나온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런 공간들이 있어요. 이런 공간들에다가는 비상금 같은 거 이렇게 숨기기 좋죠. 그래서 뒤에 쿠션도 되게 다양합니다. 왜냐하면 쇠데르함이 대표 모델 중 하나이기 때문에 이런 쿠션이나 등받이 이런 것도 되게 다양해요. 근데 보시면 여러분이 느끼실지 모르겠는데 등받이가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에요. 이케아 소파의 특징 중 하나가 뭐냐면요, 우리나라 소파 브랜드에 비해서 등받이가 그렇게 높지가 않습니다. 우리나라 소파 브랜드는 보시면 등받이가 상당히 높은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근데 보시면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에요. 이케아가 어떻게 보면 유럽 브랜드인데 유럽인들의 체구가 우리나라 사람보다 더 큰 걸 생각해보면 굉장히 또 작은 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요, 여기 다리가 있어요. 개방감이 있고 또 로봇 청소기가 다닐 수가 있겠죠. 그래서 나는 로봇 청소기를 꼭 써야 된다, 그리고 이 아래쪽을 꼭 청소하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쇠데르함을 선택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가 혼자 구성하기 좀 어려우면요, 여기 직원분이 계시거든요. 직원분한테 많이 물어보셔도 됩니다. 내가 이런 이런 상황에서 소파를 구매하고 싶은데 어떤 게 좋냐고 물어보면 또 친절하게 안내해 드릴 거고요. 직원에게 물어보지 않고 이런 여기 보시면 키오스크가 있어서 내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렵지 않게 선택할 수 있어요. 고르실 때 나 혼자 고르기 어렵다 하시면 이런 것들을 보시면 크게 어렵지 않게 고를 수 있을 것 같고요. 쇠데르함 소파는 특징이 커버를 교체할 수 있다는 건데요. 얼마나 자신 있으면 여기 커버 교체 이렇게 굉장히 대문짝하게 써있죠. 자주 바꾸면 오래 사용할 수 있어요. 분리하여 세탁할 수 있는 커버 덕분에 의자와 소파를 늘 산뜻한 모습으로 유지할 수 있어 더욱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써있죠. 커버를 교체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장점이에요. 왜냐면 패브릭 소파를 살 때 가장 우려한 것 중 하나가 뭐냐면요, 이 위에 케첩 쏟으면 어떡하지? 콜라 쏟으면 어떡하지? 커피 쏟으면 어떡하지? 이런 거거든요. 근데 쏟는다 하더라도 여기 보시면요, 이렇게 분리할 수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커버를 새 걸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좋은 게 뭐냐면요, 나는 여름철에 좀 산뜻하고 시원한 느낌으로 쓰다가 겨울철에는 조금 따뜻하고 아늑한 느낌으로 쓰고 싶다 하시면 바꿀 수가 있겠죠. 이렇게 교체할 수 있다. 이게 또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패브릭이 또 보시면요, 굉장히 흔한 색깔처럼 보이지만 자세히 보면 패턴이 또 그렇게 흔한 패턴은 아니에요. 독특하기 때문에 완성도 높은 디자인을 원하시는 분들에겐 또 잘 맞을 것 같습니다. 네, 패브릭 소파를 다 둘러봤고요. 이쪽으로 오시면 이렇게 가죽 소파가 등장합니다. 참고로 이케아가 우리나라에 처음 개장했을 때는요, 정말 거의 다 패브릭 소파였어요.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패브릭보다는 또 가죽을 선호하는 그런 경향이 확실히 있거든요. 그래서 가죽의 가짓수가 점점 늘어서 지금은 꽤나 많은 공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케아 가죽 소파는 소재가 되게 다양한데요. 천연 가죽으로 제작된 제품도 많이 있다고 합니다. 가죽의 특징은 뭐냐면요, 말 그대로 동물의 피어 가죽이기 때문에 통기가 잘 되고 오래 앉아 있어도 그렇게 막 끈적끈적 거리고 이런 느낌이 별로 없습니다. 단점 아닌 단점을 꼽자면 상대적으로 패브릭에 비해서 가격이 조금 더 나가고요. 오래 쓰다 보면 사용감이 생기죠. 이런 자연스러운 주름들이 생기는데 그것도 어떻게 보면 또 멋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나는 좀 항상 새 것 같은 느낌을 쓰고 싶다 하시면 가죽보다는 패브릭이 더 맞는 선택이 될 수도 있겠죠.
가죽 소파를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이케아의 대표적인 가죽 소파 중 하나인 란스크로나 제품이 있습니다. 보시면 굉장히 디자인이 어떻게 보면 좀 웅장하고 예쁘죠? 이거는 제 생각에 어떤 사진 스튜디오 같은 데서 되게 놓으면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디자인입니다. 이렇게 퀼팅으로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밋밋한 느낌보다는 조금 더 격식 있는 그런 느낌이라고 볼 수 있죠. 이 제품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등받이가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에요. 보시면 등받이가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고 대신에 좌방석이라고 하죠. 앉는 부위가 상당히 긴 편입니다. 그래서 이 위에서 자주 앉아있고 누워있고 하기에 공간감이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등받이보다 이 좌방석 부분이 더 넓기 때문에 누워있고 앉아있고 엎드려있고 이렇게 하기 좋겠죠. 그리고 부모님이나 가죽을 선호하시는 그런 분들에게 추천해 드릴 수 있는 이케아 제품입니다. 사실 가죽을 볼 때 가격만 볼 게 아니라 항상 사양하고 같이 보셔야 되거든요. 이 제품 보시면요, 그란 그레인 가죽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PU 가죽이나 PVC 가죽하고는 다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소파를 보실 때는 단순히 그냥 디자인만 보시면요, 왜 이렇게 비싸 하실 수도 있지만 이런 소재들을 보면 그란 그레인 가죽을 사용했기 때문에 아, 이 정도 가격이 나오는구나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 다리 부분이 이렇게 메탈 소재로 돼 있어요. 그래서 가죽 소파임에도 메탈 소재를 사용해서 우리나라 제품들은 대부분 검정 다리를 많이 사용하는데 이렇게 또 금속 재질과 매치를 시켜서 디자인적인 완성도가 있습니다. 이 제품도 역시 모듈형이기 때문에 다양하게 구성할 수 있어요. 이쪽에 좀 다리를 길게 내가 뻗어서 자고 싶고 그리고 TV를 보고 싶으면 이런 느낌이죠. 이렇게 이제 TV 보는 거죠. 이렇게 TV 보다 이렇게 잠들고 이런 느낌입니다. 남녀노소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가죽 소파다. 그리고 가죽 느낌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잘 맞을 것 같고요. 안 보이는 부분은 코팅 패브릭으로 제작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몸에 닿는 부분은 그레인 가죽으로 제작이 되어 있고 몸에 닿지 않는 부분은 코팅 패브릭으로 제작이 된 란스크로나 소파였습니다. 다음으로 소개드릴 가죽 소파는 스톡홀름입니다. 색감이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왜냐면 이런 색감은 쉽게 낼 수 있는 색이 아니거든요. 가죽은 상대적으로 굉장히 고급 가죽 중 하나인 아닐린 가죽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촉감이 되게 좋고요. 느낌이 되게 좋습니다. 근데 보시면 그만큼 주름도 많이 있고 사용감이 많이 있습니다. 물론 이제 쇼룸에 워낙 많은 분들이 앉아봐서 그런 것도 있지만 항상 고급 소재는요, 관리가 좀 어렵습니다. 왜냐면 우리도 옷감도 진짜 비싼 제품들은 관리하기 어렵잖아요. 세탁소에 항상 맡겨야 되고 이런 드라이클리닝 해야 되고 이런 것처럼 가죽도요, 굉장히 고가 제품들은요, 이렇게 자연스러운 사용감이 생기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런 것도 사실 어떤 가죽 제품을 쓰는 멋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익숙하신 분들은 굉장히 만족감 있게 쓸 수 있겠고, 만약에 나는 이런 게 싫다, 나는 항상 좀 새 거 같고 빳빳한 느낌 좋아한다 그러시면 또 맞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보시면 확연하게 느낌이 다르죠. 왜냐면 이거는 많이 안 잡았으니까 지금 이런 주름이 잡혀 있는 거고, 위에 보시면 굉장히 팽팽하죠. 처음에 이런 상태인 거예요. 집에 받으시면 사용할수록 어떻게 보면 중후한 멋이 나는 제품이고, 아닐린 가죽, 소 가죽 중에서는 최고 등급이라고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가죽을 사용했기 때문에 굉장히 촉감이 훌륭합니다. 최소한의 가공만 해서 가죽 느낌이 굉장히 살아있어요. 그리고 사용할수록 색상이나 촉감이 약간씩 변화하기 때문에 또 가죽 제품의 그런 멋과 맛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릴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앉으면요 아주 푹신하지 않아요. 약간 지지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 착석감에 있어서는 약간 난 탄탄한 거 좋아한다, 이런 분들이 더 잘 맞으실 것 같아요. 착석감에 있어서는 약간 지지력이 있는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더 선호할 만한 그런 쿠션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촉감이 정말 좋네요. 이거는 제가 만지고 있으니까 일어나기 싫은 그런 아주 부드럽고 기분 좋은 촉감을 갖고 있습니다. 또 다른 소파를 소개해드리러 가겠습니다. 이번엔 또 가성비가 훌륭한 소파죠. 클리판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가 가죽 소파 소개해드리면서 금액대가 막 250만 원 막 이러니까 아, 이케아 소파인데 너무 내 생각보다 비싼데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소개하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요 39만 9천 원이에요. 클리판 제품이고 보시면 여기 굉장히 자세하게 써 있어요. 고정된 봄스타드 커버는 모양과 느낌이 가죽과 비슷한 내구성 좋은 소재로 만들어졌습니다. 이 소재는 폴리에스테르와 면 혼방이며 폴리우레탄으로 보호 코팅 처리되어 있습니다. 가죽 느낌을 내는 그런 소파라고 할 수 있겠죠. 요거의 장점은 뭐냐면요, 아까 보여드렸던 천연 가죽보다 관리가 용이합니다. 그냥 막 써도 내구성이 상당히 뛰어나다는 거죠. 그리고 물이나 중성세제를 묻힌 스펀지로 닦으면 굉장히 깨끗해진다는 거. 앉으면 느낌이 무난해요. 무난한 적당한 쿠션감입니다. 그래서 아, 나는 좀 가죽 느낌 소파를 찾는데 아까 보여드렸던 천연 소재는 내 예산에서 좀 벗어난다 하시는 분들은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소파로 보여집니다. 이케아 소파가 좋은 게 이렇게 수납 풋스툴만 따로 팔고 있어요. 예를 들면 아, 나는 소파 필요 없다, 이런 거 하나만 있으면 된다 하시는 분도 이렇게 구매할 수가 있고요. 요게 좋은 게 말 그대로 수납이 돼요. 이 안에 공간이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내가 잘 안 쓰는 것들 이렇게 놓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케아는 모듈형이기 때문에 굉장히 구성을 다양하게 할 수가 있다. 그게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패브릭 소파, 가죽 소파 존을 지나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앞으로 좀만 더 가면요, 소파 베드 존이 있습니다. 소파 베드는 말 그대로 소파도 되고 베드도 되는 컨버터블 제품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소파 베드에서도 너무 오래 주무시는 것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손님용이나 임시용으로 잠깐 쉬거나 자기에는 좋지만 매일같이 소파 베드에서 잔다 그러면 여러분 척추가, 허리가 아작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조심해 주셔야 되고요. 이쪽에 오시면 여기 소파 베드 존이 있죠. 자, 여기 보이시는 프리에텐이 이케아의 대표적인 소파 베드 중 하나입니다. 보시면 일반적인 소파처럼 생겼잖아요. 근데 제가 놀라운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손잡이를 잡고 이렇게 당겨요. 그리고 이렇게 하면은 짜잔, 이렇게 소파 베드로 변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내가 평소에 TV를 보고 거실에서 사용할 때는요, 이거를 손쉽게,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이렇게 이렇게 넣을 수 있죠. 이렇게 TV를 보고 있다가 아, 이제 자야겠다 하면은 일어나셔서 이렇게 이렇게 당기면 여기 나오고요. 이렇게 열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잘 수 있는 거죠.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임시용이고 어떻게 보면 손님용으로 잠깐 잠깐 쓰는 거기 때문에 여기 이렇게 분절된 공간이 있어서 매일같이 여기서 자는 것은 권장드리지 않습니다. 만약에 내가 소파베드에서 맨날 잘 수밖에 없는 환경이다 하시면요, 토퍼를 위에 놓고 쓰시는 걸 더 추천해드립니다. 왜냐면 이렇게 분절된 공간이 자면서 결릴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토퍼 같은 거 이렇게 깔고 쓰시면요 훨씬 더 좋을 수 있어요. 제가 또 신기한 거 보여드릴게요. 비밀의 공간이 있어요.
이렇게 잘 보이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여시면 이게 열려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 요거를 아주 힘을 많이 안 쓰고 살짝만 열어도요, 이렇게 열려요. 그리고 여기 비밀 공간이 있죠. 여기다가 내가 평소에 잘 쓰지 않는 것들 수납해 놓으면 아주 요긴하게 쓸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뭐 계절 옷이나 1년에 몇 번 안 쓰는 것들 여기 놓으면요, 공간 활용을 되게 좋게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원룸에 사시는 분들은 내 공간이 너무 소중하잖아요. 그런 분들은 여기 어떤 비밀 공간에 넣을 수가 있고요. 다만 집에 어린 아이들이 있으면 여기서 장난치다가 사고가 날 수 있기 때문에 꼭 주의해 주셔야 됩니다. 아이가 있으신 분들은 꼭 안전에 유의해 주시고, 또 집에 반려동물이 있으면 또 여기 들어가서 갇히면 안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 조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케아의 센스가 돋보이는 이런 수납도 되고 침대로도 쓸 수 있는 굉장히 활용도가 높은 소파베드 프리헤텐이었습니다. 네, 또 다른 소파베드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쪽으로 가보실까요? 여기 보시면요, 한마른이라고 되게 말랐나 봐요. 한마른 소파베드가 있습니다. 여기 가장 낮은 가격이라고 써 있어요. 가장 낮은 가격이라고 이케아가 써놓으면 진짜 가장 낮은 가격인 거예요. 보시면은 굉장히 심플해요. 철제로 되어 있고요. 패브릭으로 이렇게 둘러싸여져 있습니다. 앉아보면 막 엄청 편하고 이런 느낌은 아니고요. 정말 말 그대로 간이 의자가 아닐까. 그러니까 잠깐 잠깐 앉고 쉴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철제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팔걸이가 막 그렇게 편하지 않습니다. 장점은 또 커버 분리가 되기 때문에 세탁이 가능하고 하부에 되게 이렇게 개방감이 있어요. 그래서 청소를 할 때 아래쪽을 쉽게 할 수 있다. 그런 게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소파 베드로 쓸 수 있는데 제 생각에 매일 쓰는 침대로 쓰기에는 약간 무리가 있습니다. 하지만 잠깐 잠깐 자야 되는 상황이 발생했을 때 쓰기는 괜찮을 것 같고요. 이게 어떻게 소파 베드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왜냐면 이거 자기 너무 좁은데? 이렇게 잘 때 너무 좁은데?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짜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제 생각에 여기서 맨날 자면 조금 허리에 무리가 갈 수 있습니다. 근데 뭐 잠깐 잠깐 자거나 쉴 때 쓰기에는 굉장히 적합한 것 같아요. 쪽잠을 자거나 이럴 때 이렇게 자면 훨씬 낫겠죠, 소파에서 자는 것보다는. 그래서 12만 9천 원에 이 정도 기능이 있는 거는 상당히 또 가성비가 훌륭한 제품으로 보여집니다. 자, 이제 암체어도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이케아의 아주 대표적인 암체어 중 하나인 포엥 제품인데요. 이 제품은 같은 포행인데 약간 흔들 의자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랑 같이 온 우리 강아지와 함께 이렇게 이런 흔들 의자 느낌으로 이렇게 쉴 수 있는 거고요. 또 여기 보시면요, 이렇게 스툴이 같이 있는 이런 느낌으로 쓸 수 있어요. 그리고 제가 보니까 포행은 수유할 때 또 수유 의자로 많이 쓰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편안하게 수유를 하면 또 아가도 편안하고 어머니도 편안한 그런 자세로 할 수 있는 거죠. 제 생각에 이 정도 가격대에서는 굉장히 훌륭한 제품이라고 보여주고요. 만약에 너무 딱딱한 느낌이 있으시면요, 방석이나 쿠션, 액세서리가 되게 많기 때문에 같이 사용하시면 훨씬 더 보완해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 색상도 되게 다양해서 우리 집 인테리어에 맞게 고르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누워 있으면은 굉장히 편하네요.
이케아 소파를 구매하시려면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종이와 펜이 있습니다. 내가 구매하고자 하는 제품명과 제품 번호를 여기 이렇게 적어둘 수가 있고요. 직원에게 문의해서 주문서 작성을 도움받을 수 있겠죠. 재고가 있으면 픽업존에서 바로 가져갈 수도 있고요. 혹은 배송 서비스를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조립 서비스를 신청해서 비용을 내고 조립을 받을 수도 있고요. 직접 DIY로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QR코드가 있어요. 이케아 앱이 굉장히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이 QR코드를 찍으셔서 연결하면 어렵지 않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이 영상에 또 설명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한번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케아에 있는 이 종이 줄자를 이용해서 이게 맞는지 높이가 어떻게 되는지 이렇게 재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활용도가 높은 연필과 종이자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케아에서 소파 고르는 방법을 살펴봤는데요. 제가 오늘 말씀드린 팁을 바탕으로 나에게 꼭 맞는 소파 고르시고 편안하게 휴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한 수면 정보를 가지고 돌아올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